만 감사합니다 말을 혼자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오신 거 감사하고 고맙고, 예? 사랑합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이제 구정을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한 말이 무슨 말인고 하면 새해 뭐요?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다 복을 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예요. 복을 만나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신앙이든 신앙인이 아니든 복을 받으려 그러면 그냥 복이 하늘에서도 두두둑 하고 떨어집니까? 예? 복을 받으려 그러면 복을 받을 만한 것을 심어야 되는 거, 심어야 되는 거예요. 이 복이라고 하는 것은 심지 않고는 되어지지 않는 것이라 그 말이 심어야 돼요. 여러분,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복의 근원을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복받는 비결이 뭔가? 오늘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복의 근원을 심는 자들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 복을 심었을 때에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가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품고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랬어요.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은 복의 근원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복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뭐냐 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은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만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가장 잘 나타나는 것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 예배.
뭘까요? 예, 예배, 예배, 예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가장 큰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고 말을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을 만나는 가장 큰 비결은 뭔가 하면 예배가 살아있어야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배가 살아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또 생각을 해봅니다. 뭘 생각해 보느냐? 예배가 뭐냐는 거예요. 예배가 뭐냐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로 말을 할 수 있어요. 예배가 뭐냐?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 이 예배의 원문의 뜻이 뭔가라면요, 드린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이 뭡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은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드리는 거, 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예배는 보는 것으로 알아요. 예배는 보는 게 아니고 뭐요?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보는 걸 와서 구경하는 거예요. 어이구, 목사가 설교 잘하나, 아이고, 장로가 기도 잘하나, 뭐 반주자가 반주를 제대로 하나, 이거 보는 거예요. 보는 거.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예배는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는 것이 예배다. 예배다. 그렇게 예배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큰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예배가 뭐냐? 예배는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예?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든, 찬송을 부르다가 하나님을 만나든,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을 만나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예배예요. 여러분, 예배했다라고 말하는데 나는 와서 뭐 하나님 만난 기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이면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면 하나님 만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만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만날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강림하여서 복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으로 신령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동적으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가장 복을 받기를 원하는데 복을 만나는 비결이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바로 뭐로 나타난다? 예배가 살아있어야 된다. 이 한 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렵지만 예배가 살아있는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예배하는 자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또 한편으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인 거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쓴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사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백 퍼센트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말씀에 순종하는가 하는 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되어진 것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순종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잘못한 것도 많아요. 실수한 것도 많아요. 우리보다도 더 나쁜 모습도 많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며 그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잘 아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어졌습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어지고 난 뒤에 이 여호수아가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 하면요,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내가 너로 형통하게 할 것이다. 그런데 그 형통하는 방법이 뭔고 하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며 그것을 기록된 대로 뭐라고요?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되어질 것이고 평탄할 뿐만 아니라 내가 형통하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형통한 자가 되어지기를 원한다 그러면요, 가만히 하나님의 말씀 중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쓰는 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어떤 복을 주시는가? 오늘 본문을 봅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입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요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되어지고 예배하는 자가 되어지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해진다. 이 말은 강력한 사람이 되어진다. 후손이 땅에서 강성해지는 은혜와 복을 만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초대에 예수 믿은 사람들 가운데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중에서도 이 약속을 붙잡고 예수를 섬겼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모슴생활이 하면서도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고 애썼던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복을 만난 것을 역사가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장 대표적인 한 사람을 들라 그러면 록펠러라고 하는 미국 사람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큰 복을 만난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복을 만났던 비결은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열 가지의 유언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는요, 이 열 가지의 계명을 잘 지켰는데 그것이 예배하는 것과 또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사는 거였어요. 이 사람은 정말 돈을 많이 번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돈을 많이 나누어 줬어요. 어느 정도로 나누어 줬는 거냐면요, 지금 현재가가 그 당시로 칠조 원을 나누어 줬어요. 칠조 원. 엄청나게 선한 일에 힘쓴 사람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그 아들도 아버지를 이어서 이 회사를 잘 이끌고 나아갔고, 손자들은 모두가 유명한 대학을 나와서 은행장도 되어지고 뉴욕과 또 아칸사스주의 주지사도 되어지고 또 재무부 장관과 대통령 특별보좌관도 되어지고 부통령도 되어지는 그런 복을 만났습니다. 이 록펠러 가문에 이런 영향을 준 이유가 뭔고냐면요, 그의 할머니가, 록펠러의 어머니가 록펠러에게 준 아름다운 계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뭔고냐면요, 하나님을 친아버지로 여겨라. 하나님을 친아버지같이 여기고 따라가라. 두 번째가요, 제 말을 제일 잘 들어요. 두 번째가 뭔고 하면요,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섬겨라. 내가 목사님 그 말에 제일 동의하겠죠, 그죠? 네. 세 번째 계명이 뭔고 하면요, 예배를 드릴 때 항상 어디에 앉으라? 앞자리에 앉아라. 왜? 아무래도 앞자리에 앉아야만이 은혜를 더 많이 받아요. 뒷자리에 앉으면 앞에서 뭐 사람들 움직이는 거 뭐 여러 가지 때문에 지장을 받거든요. 네 번째가 뭔고 하면 오른쪽 주머니는 십일조 주머니로 삼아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원수를 만들지 말아라. 원수 만들지 말아라. 다섯 번째는 했고, 여섯 번째는 아침에 항상 기도로 시작해라. 일곱 번째는 잠자리에 들 때는 하루를 반성하고 기도로 시작 마쳐라. 여덟 번째가 뭔가 하면 남을 도울 수 있으면 힘껏 도와라.
아홉째가 뭔고하면요, 주일날 예배는 꼭 본교회에서 드려라. 특별히 뭐 출장을 가는 일이 아니면 주일날 예배는 꼭 본교에서 드려라. 그리고 열 번째가 뭔고 하면 하나님, 아침 일찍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아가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진 이유가 어디 있느냐? 다윗이 집안이 훌륭한 게 아니잖아요. 자기 집에서도 인정받지 못했던 제일 막내예요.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큰 은혜와 복을 만났느냐? 이 다윗은요, 사울의 눈을 피해 도망도망 다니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것이 뭔고 하면요, 하나님 전에 나아가서 뭐하지 못한 게 가장 안타까웠어요? 예배하지 못한 게 안타까웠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전에 나아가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에 하나님이 다윗을 강성하게 하신 거예요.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두 번이나 있었어요. 왜 죽이지 아니했느냐? 뭐에 근거해서? 부하들이 당신은 가만히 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알아서 해결할 테니까 원사만 이렇게 모르는 척 하고만 계시면 우리가 다 해결할 겁니다. 그래도 다윗이 뭐라 그랬어? 된다 그랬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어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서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우리가 복을 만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면 하나님이 우리 후손을 강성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초대교회, 우리 한국 초대교회 성도들 이야기했습니다마는요, 정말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고 남의 집에서 머슴살이 하면서도 주일을 지키기 위해 예배할 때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의 후손들이 복을 만나고 은혜를 만나고 역사를 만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우리도 후손이 강성해지는 은혜와 은총과 복을 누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자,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은혜를 주시는 거냐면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랬어요. 이 흑암이라고 하는 건 실패를 말하고 빛이 일어난다는 말은 성공하게 되어진다는 말인데요. 여러분, 경건하게 산다고 해서 실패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어려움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냐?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셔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날 때가 있어요. 그 문제가 내 잘못 때문에 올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 잘못 때문에 올 수도 있고 시험일 수도 있고 훈련일 수도 있습니다만은요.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뭔고하면 그 실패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새로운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의로움을 베풀어 주셔서 새롭게 회생되어지는 귀한 역사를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만났을 때 빛을 만나는 비결은 뭔고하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 환난 날에
나를 찾으라.
예?
나를 찾으라.
나를 부르라 그랬어요. 부르라. 나를 찾으라. 부르라. 그리하면 건져주신다 그래서 건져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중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한다고 낙심하지 말고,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고 캄캄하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 중에서도 새로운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어요. 자, 이 인생이 끝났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그 흑암 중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요셉에게 함께하여 주시니까 요셉이 하는 모든 것들이 형통하게 되어지고 인정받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가 되는데 또 얼마 못 가서 또 문제가 만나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요셉을 이 그 어려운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셔서 어두운 속에서도 빛을 발하여 주셔서, 누가 꿈을 꾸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에게 꿈을 꾸게 하셨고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셨고 그 꿈을 해석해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아주시는 역사를 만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요셉이 그렇게 꿈꾸라고 한 게 아니에요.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흑암 중에서도 빛을 발하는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더 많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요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경외하는 자는 흔들리지 아니하는 복을 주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흔들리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영원히 기억되는 복을 주신다. 사람들이 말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이 뭔고 하면요, 특별히 정치가들이나 연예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일이 뭔 줄 아십니까? 병든 것보다 죽는 것보다 더, 더 어려운 것이 뭔고 하면 잊혀져 간다는 거예요.
인기가 떨어져.
잊혀져 간다. 그래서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연예인들이 마약 같은 걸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어떤 지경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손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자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여 주시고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너를 붙잡아 주실 것이다. 너를 도울 것이다. 너를 지킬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며 도우시며 지키시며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요, 사무엘의 집안이 훌륭해서 아니잖아요. 여러분, 사무엘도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붙잡아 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영원히 기념되어지는 사람이 뭐냐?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이 영원히 영원히 복을 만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잊어버려요. 여러분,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떠나가면 사람들 다 잊어, 언제 봤냐고 잊어버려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가 잊어버리지 아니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아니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아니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함께하시며 지키시며 도우시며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가 그러한 은혜와 은총을 만나기 위해서 더 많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강성하게 하시는 은혜를, 빛을 발하여 주시는 은혜를, 그리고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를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